안녕하십니까. 동네 아저씨의 축파는 축구 해설 김경준 김코리아. 여기는 신정고등학교 신정여상입니다. 옛날에 신정중학교. 자, 화곡 4동대 화곡 2동. 자, 코리아 10부 리그 동네 아저씨들의 축구. 지금 한 60대 경기하고 있습니다. 오렌지색, 형광색이 화곡 4동, 빨간색이 화곡 2동. 반칙. 심판은 짧고 굵게 휘슬 크게 확실하게 불어야 됩니다. 자, 화곡 2동 패스 원투 원투 해야 되는데 짧게 주고, 오인준 선수. 자, 주고, 유성 선수 제끼면서 옆으로 주냐, 옆으로 주냐, 옆으로 주고, 다시 주고, 역시 60대 되다 보니까, 자, 이것도 좋죠. 아, 풀패스 주고, 살짝 주고, 줘야 돼. 아, 제가 센터링. 네, 한번 잡고 센터링 하느냐? 아, 또 잡고 뒤로. 아, 개인기 살짝, 아, 패스했습니다. 아, 주고, 아, 슈팅입니까? 아, 슈팅이네요. 약했어요, 약했어. 아, 화곡사, 아유, 이거 반칙입니다, 반칙. 이거 노인네들 반칙. 반칙, 반칙. 파울, 파울, 파울. 자, 페어플레이, 페어플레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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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자, 제끼고, 살짝 주고. 아, 또 패스 좋았습니다. 뒤주고, 뒤주고. 그렇지. 또 가죠. 간다. 자, 저거, 오, 좋아요. 아, 개인 살짝. 아, 개인기들이 좋습니다. 예, 가슴. 툭. 아. 재서. 아, 그거 준비를 못했어요. 준비를 못했어요. 60대 선수들, 아, 길었습니다. 퍼스터치. 붙어줘야죠. 아. 사이드, 사이드. 그렇지. 뛰어, 뛰어. 어떻게 될까? 다시 픽스. 헤딩. 뒤주고. 간다. 살짝, 살짝 주고. 툭. 아, 안 제껴졌어, 안 제껴졌어. 아, 붙어줘야지. 아, <laughs> 칩샷.
돌아, 돌아.
계속 저. 안 불었어, 안 불었어. 안 불었어. 안 불었어.
거기가 아니래.
그렇죠. 거기가 아닙니다. 붙어줘야지. 살짝. 어떻게? 아, 허벅지로. 툭. 어우, 가져야지, 가져야지. 앞뒤로, 가져야지, 앞뒤로, 앞뒤로. 아, 안 불었어, 안 불었어, 안 불었어. 자꾸. 자, 이거 슛 때리냐? 슛 때리냐? 때렸어! 아우. 아까비 정면이었습니다, 정면. 아, 슈팅력 좋은 센터포드.
좋아요, 좋아요. 계속 붙어야지, 붙어줘야지, 붙어줘야지. 아, 2대1 패스. 오, 센터링 할 것이냐? 어떻게 센터링 할 것이냐? 지킬 것이냐? 센터링. 아, 코너킥. 코너킥. 유튜브, 유튜브. 공, 공, 공! 코너킥. 자, 화곡 2동 코너킥. 공, 공! 공 하나 여기분. 화곡에 공 줘요.
여기 여기 여기.
골대 하나 놓고, 골대 하나 놓고, 골대 하나 놓고. 골대 하나, 공 하나, 골대 하나 놓고. 자, 코너킥. 자, 코너킥 어떻게 찰 것이냐? 아, 짧게, 짧게. 앞쪽으로. 저 때리냐? 아, 정면. 잡았어, 잡았어. 이제 저 골키퍼가 빨간색 입으면 원래 안 되는데. 뛰어! 자, 윤현이 단독, 단독! 단독! 슛! 아, 약간 잡았는데. 안 부네요, 안 부네. 약간 잡았는데 안 불었어. 반칙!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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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아, 춥다, 춥다. 아, 씨, 추워. 아, 추워. 추워, 추워. 오! 뛰어! 코너킥이냐, 드로잉이냐, 코너킥이냐, 드로잉 되겠습니다. 드로잉. 드로잉. 올라와야지, 올라와야지. 드로잉. 없어, 없어. 천천히. 센터링 해도 되고, 센터링 해도 되고, 주고. 아, 우리 감독님이 예전 실력이 안 나와. 이제 나이 먹어서. 아. 자, 툭. 좋아, 좋아, 좋아. 간다, 간다, 간다. 뒤주고, 뒤주고. 센터링. 아, 삑사리. 다시 붙어줘. 다시. 뒤로 줘, 뒤로 줘, 뒤로 줘, 뒤로 줘. 계속 가. 골킵 주고 돼, 골킵 줘도 돼. 골킵 줘, 골킵 줘, 골킵 줘, 골킵 줘. 간다, 까. 그렇지. 와. 됐어. 좋아. 아, 핸들링이래, 핸들링.
툭! 붙어줘야 돼. 아, 저 아저씨 잘하잖아. 저 아저씨 잘하는데. 저 아저씨 잘하는데. 어떻게? 길었는데. 센터링 하냐? 센터링. 아, 코너킥. 저 아저씨 잘해. 아, 1번. 코너킥. 자, 코리안 10 10부 리그 동네 아저씨 축구. 어휴, 하고. 이동 센터링 짧게. 까! 아, 나왔어, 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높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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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게. 좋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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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붙어, 붙어. 툭, 간다, 간다. 안 불었어, 안 불었어. 센터링이냐? 센터링 높게, 어떻게? 핸들이 불었어, 핸들링. 신발 불었어. 툭 건들고, 툭 건들고. 아, 저 패스 길었어. 아, 좋아요. 주고. 아, 길었어. 인원이 형 간다, 간다. 슛 때려. 저기. 아유, 나이스 골킥. 나이스 슛, 나이스 골킥. 야, 잘 막네. 그걸 잘해. 툭! 툭! 더 붙어줘야지, 붙어줘야지. 각 재고, 각 재고. 하나 붙어줘야, 하나 붙어주고, 각 재고. 그렇지. 또 붙어! 골키퍼가 국가대표 골키퍼 같아. 주고! 옆에 주고! 간다! 간다! 주고, 옆에! 아, 패스미스 같아요. 업사이드, 업사이드! 업사이드! 업사이드 맞습니다. 가운데, 가운데! 툭! 아, 퍼스트 터치가 정확하지 않습니다. 아, 사이드를 많이 벌려주는군요. 아, 패스! 그러나 깊었어. 잠깐만요.
<laughs> 간다. 가운데. 또 주고. 뒤줘. 안 되면 뒤. 그렇지. 또 하나 길게. 뛰어. 이러려 뛰어. 나도 없어. 좀 내려가고. 내려가 받아줘야지. 좀 내려가 받아줘야지. 계속 가, 계속 가. 오케이. 사람 봐, 사람.
좀 참석 좀 해, 참석.
붙어. 아, 길게.
바운드! 어이구, 잘했어.
주고, 주고. 툭. 간다, 간다. 주고, 툭.
다쳐.
됐어. 주고. 앞으로 주고. 좋아, 좋아, 좋아. 센터링 한번 잡고 센터링. 기성이 형 센터링. 아, 약해, 약해. 뒤줘, 뒤줘. 다시 센터링. 아.
혼자 쳐! 혼자 쳐!
골키퍼 나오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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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오프사이드는 아닌데, 사실. 오프사이드는 아닌데.
아닌데.
<laughs> 오프사이드 아닌데. <laughs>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두 번 아닌데.
불었으면 끝이야. 불었으면 끝이야.
비슷했어요.
응, 야, 글쎄, 원래는 아니야.
주심이 없으니까.
이 정도는 안 받아도 되는데. 붙이면 끝이야. 그리고 어차피 뭐 골키퍼 잡았는데 뭐.
깊었어.
사이드 주고, 그렇지. 벌려주고. 진현이 형 다.
네, 형님.
와, 달리기 잘하시네. 드로잉.
앞에, 안 돼, 안 돼.
와, 빨리 와!
아.
그렇지.
슛!
흘렀어, 흘렀어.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골대 앞에 형, 저, 윤현이 형, 저 형, 그 사이드 봐! 그래서 주고! 옆에 사이드 줘! 윤현이 형, 윤현이 형! 때려, 그냥! 그렇지! 가자! 가자! 골이! 주워 먹었어, 주워 먹었어! 주워 먹었어! 아우, 일방적으로 밀리다가, 골 넣으니까 달라지는데.
얘 속도를 모르는 거야.
<laughs>
아, 저 사람들 개인기가 좋네. 나이는 좀 연세 있으신 것 같은데.
야, 이쪽은 양쪽 윙이, 화곡2동, 야, 잘하시네. 체력도 좋으시고, 저쪽 윙하고 이쪽 윙하고.
빨라요.
네, 빠르시고.
근데 이게 축구가 팀워크에 맞아야 되는데.
그렇죠, 그렇죠. 최소한 3명은 잘해야 돼요. 같은 라인에. 같은 요 지역에 3명은, 예, 최소한 2명, 3명은 돼야지, 예, 체력이 안 돼서.
그래야 되는데. 나이
아, 저거 또 제낍니다. 아, 좋아, 좋아! 주고! 다시 또 골키! 아니야, 간다, 간다! 그렇지. 또 원투, 원투, 주고! 또 주고! 아, 자꾸 몰려 그래. 근데 괜찮았어. 주고! 또 주고! 쉽게, 쉽게 또 주고! 그리 봐, 봐! 자, 또 옆에 오른쪽! 아, 길었어. 퍼스트 터치가. 퍼스트 터치 길었어.
이모부네 집 가서 이모부 모셔다가 저기 거실 전기 선보야니까 이모부 모시고 와.
사람 봐! 길게! 그러나 못 잡아, 이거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예, 못 잡아요. 그래, 그렇지. 발 붙이고, 발 붙이고, 들주고, 그렇지. 오케이. 돌아, 돌아. 다시 뒤주고. 윤열이 형. 자, 자, 치고 가, 치고 가. 치고 가, 자, 주고, 또 사이드! 사이드 봐! 저 사이드 봐! 툭! 뛰어! 그렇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오케이! 드로잉, 드로잉! 다시 올라가야지, 올라가야지! 미들! 자, 감독님 봐! 다시, 다시! 어휴, 어휴. 얘기해, 얘기해! 서로 얘기해, 얘기해! 얘기해, 얘기해! 여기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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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쉬운데! 쉬운데 주고! 왼발 슛! 아, 오른발 슛인데.
그냥 내질러 버리는 게.
어? 슈팅, 슈팅. 아, 일로 어려. 코너킥! 코너킥! 종수형! 높게 차, 높게! 종수형 높게 차!
살살해, 살살. 살살해, 사람.
예?
살살해.
높게 차, 여자!
야,
줘! 뒤로!
촬영까지 하면서 그까지 다 하는 거야?
예, 다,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가자! 자, 천천히, 천천히. 봉수형 때려! 좋아! 아까비! 떠서요, 떠서요! 한국 축구! 골킥! 저렇게 클리어하게 됩니다. 클리어. 확실하게 처리하고 나야 됩니다. 잡고 치고 가다가! 오른발 슛! 오른발 슛!
아유, 패스, 패스. 못 돌게, 못 돌게. 천천히, 천천히. 아, 잘하십니다. 아유, 잘하십니다. 아유, 다시, 저, 주고, 주고. 사이드, 사이드. 그렇지. 다시 주고. 다시 주고. 그렇지. 아유, 다시, 다시. 가자, 가자, 가자. 천천히, 천천히. 안 물었어, 안 물었어. 안 물었어. 간다, 간다. 툭. 드로잉. 라인 길게, 길게 던져. 자, 툭. 가운데 주고, 가운데 주고. 아, 길었어, 길었어, 형. 길었어. 계속 붙어줘야지. 계속, 잘하는 사람, 잘하는 분, 옆에 주냐? 때리냐? 꺾어줬어. 아, 으르라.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그렇지, 뒤에 있지, 뒤에. 근데 안 보이지. 그래, 공찰 때는 잘 안 보입니다. 다 내 마음 같지가 않아요. 간다! 주고! 안 되면 뒤에! 툭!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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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까고 그냥! 없어, 없어, 친구야! 센터링! 아, 다시 가운데 봐! 붙어줘야지! 나도 못 잡아, 못 잡아. 이거 잡겠다, 잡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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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빨리 해, 형, 뒤! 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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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간다, 툭, 가운데. 맞춰, 그냥 맞춰! 그렇지. 아. 헉. 아, 원래 안 맞았는데, 잘못 봤는데. 심판이 잘못 봤습니다. 가슴, 가슴, 가슴하고! 사이드! 없어, 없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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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좋아! 아우, 정면이네. 나이스, 나이스! 골키, 킹력, 넘었다, 넘었다. 그냥 까, 그냥, 그냥 까, 그냥 까! 그렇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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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잘했어, 잘했어, 형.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사람 봐! 붙어주고! 와, 와, 와! 상훈이 형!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천천히, 천천히. 좋아, 좋아, 좋아. 같이 올라가, 같이 올라가! 뭐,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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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앞에 보고. 상훈이 형, 상훈이 형, 상훈이 형 던져줘. 돌아, 돌아. 없어, 없어, 없어. 돌아. 센터링, 툭. 가, 가. 드로잉. 화곡4동. 화곡4동. 자.
뛰어! 자꾸, 자꾸, 자꾸 천천히! 센터링! 아, 정면이네, 정면. 약해, 약해.
영식이 형! 최종 라인을 올리라고 이만큼!
자, 사람 보세요, 사람! 사람 보세요. 못 돌게! 못 돌게! 그렇지. 계속 붙어줘야지, 계속 붙어줘야지! 계속 붙어줘야지! 업이야, 업이야, 업이야. 업이야, 다 업이야, 다 업이야. 나중에 얘기해주세요. 이야기했어요, 노인네들한테. 버텨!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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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그렇지. 아, 아까비, 아까비. 잘했어, 잘했어. 사람 봐, 사람! 걸어다니지 말고! 사람 봐, 사람! 1번 맡아줘야지, 1번! 붙어! 바로 가서 잡고! 앞에 주고, 앞에 주고! 그렇지, 정수영 잡고! 천천히 또 이 가운데 주고! 아, 깊어, 깊어! 하자! 윤열이 형 때려! 아유! 붙어, 붙어! 어드밴티지, 어드밴티지, 저.
영일이 형 나와! 왜 서 있어?
다시, 저, 주고! 사이드, 사이드! 아, 그걸 때렸어! 아, 골키퍼가 베테랑이라서 안 돼. 그 정도 갖고는 안 돼. 그 정도 안 됩니다. 골키퍼도 국가대표네, 여기는. 3명 잘하시는 3명. 골키퍼, 양 사이드. 백살이. 자, 올라가, 올라가. 잘하고 있어!
라인 밖에 나오죠. 라인 밖에 나오죠. 더 밖에 나오죠. 더 나와줘. 더 나와.
<laughs> 더 앞으로, 더 앞으로, 더 앞으로. 촬영 괜찮아. 주고! 주고! 또 옆에 주고! 붙어, 툭! 어우! 그냥 어드밴티지 써, 어드밴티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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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저도 좀 없애지. 여긴 아니고. 계속 붙어, 계속! 더 예. 나이스! 나이스 골카! <laughs> 좋았어! 유튜브. 아, 멋지게, 그냥. 그렇지. 멋지게 그냥 한번. 써줘야지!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간다! 툭! 와, 뺏겨서.
각재, 각재, 천천히 각재, 각재, 각재.
이들 추야지. 출발해, 출발해.
붙어줘야지, 붙어줘야지.
그렇지.
잡아, 잡아. 나이스 골크. 좋아, 좋아. 탁 주고, 툭. 사이드, 사이드. 주고, 기성형. 다시 또. 기성형 보고. 깊어, 깊어. 깊어. 붙어주고. 각재고, 각재고. 오케이. 화곡4동, 화곡4동 둘. 돌아, 돌아, 간다, 간다. 간다. 주고. 오케이. 아, 맞았네, 맞았네. 화곡2동 들어와. 사람 보고, 사람 보고. 그냥 쳐내, 쳐내, 쳐내. 오케이. 아, 쳐내. 드로잉, 핸들링. 어떻게, 어떻게 반칙?
예식장 가기 전에 가다마 입은 거 좀 보여주고 하려고 온 것 같아.
사람 봐, 사람 봐.
상한 거 입어.
자, 사람 봐, 사람. 사람 봐라고. 사람 보라고. 헤딩. 맞아, 맞아요. 윤열이 형 간다, 뒤에. 다 주고, 간다. 지금 줘, 옆에 줘. 간다, 주고. 또 붙어. 그렇지. 좋아, 좋아. 형 간다. 또 툭 가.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자, 사람 봐, 사람 봐. 형님 사람 봐야지. 좋아, 좋아. 수비 좋아. 좋았습니다. 화곡2동 화곡4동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김코리아, 김경준 김코리아 영일스포츠 판청물 동네 아실 주판 축구 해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